재건축 기대감 반영 수준 비교 탑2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곳은 경남 양산에 위치한 양산물금롯데캐슬입니다. 이 단지는 아직 사업 초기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신축 아파트 가격에 가까운 수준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진흥등지구 개발 호재와 웅상출장소 인접 등의 영향으로 막연한 재건축 기대감이 가격에 상당 부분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학군 관련 부정적 의견과 매매 부담 지수가 중간 단계라는 점은 현실적인 제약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기대감이 실제 재건축으로 이어질지 혹은 단순 거품에 불과한지 냉정한 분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다음으로 충남 천안에 위치한 천안성성더샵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이미 여러 도시개발 사업 구역 내에서 진행 중인 사업과 더샵, 아이파크 같은 대기업 브랜드 타운 조성으로 인해 시세 상승이 보다 현실적으로 반영된 곳입니다. 부성동 일대의 8개의 도시개발 사업 구역이 진행 중이며 실제 재건축 및 정비 사업의 구체적인 진척도가 가격에 큰 영향을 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천안 성성더샵의 가격 상승은 단순 기대감보다는 현실적 사업 진행 상황을 반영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결국 이 단지는 재건축 기대감과 현실적 사업 성과가 적절히 맞물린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비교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재건축 기대감이 가격에 미치는 영향은 지역과 사업 상황에 따라 크게 다릅니다. 양산물금 롯데캐슬처럼 아직 부담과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가격이 신축과 맞먹는 경우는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조심해야 할 신호입니다. 반면 천안 성성더샵은 현재 진행 중인 도시개발과 브랜드 효과가 가격에 반영되며 기대감이 현실화되고 있어 비교적 안정적인 편입니다. 따라서 투자 전 반드시 각 단지의 사업 진척도와 주변 환경을 면밀히 따져보는 냉정한 시각이 가장 중요합니다.